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에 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미국 내 많은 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또 보험에 대해서도 또 물가가 올라갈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흔히 말하는 오바마 케어라고 알려져 있는 Affordable Care Act가 올해부터 또 다시 가격이 올라갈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로운 지원 같은 게 이제 더 이상 연장이 안 돼서 올라갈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어떻게 올라가고 가격이 앞으로 어느 정도 더 생각을 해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계속 치솟고 있는 이 의료비 때문에 여러분이 필요한 HSA, Health Saving Account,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65세가 넘으셔서 뭐 메디케어를 받으시고 뭐 이런 분들은 별로 해당되는 사항이 없긴 하지만 이제 조만간에 이제 메디케어를 준비하시고 뭐 이런 분들은 지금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거 이걸 보고 미리 좀 준비를 하셔야지 노후에 좀 더 의료비 때문에 걱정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선 오바마 케어 2025년부터 왜 가격이 인상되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동안 바이든 정부가 쭉 해왔던 보험료 보조금이 있었습니다. 세액 공제가 있었는데 이게 앞으로 종료가 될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2025년까지입니다. 이 공제는 연방 빈곤선, 이 빈곤선에 있는 사람은 뭐 무료로 해주는 경우도 있었고요. 연방 빈곤선 기준에 400% 이상의 중산층인 사람한테도 보험료 상한제가 있었습니다. 8.5% 이상 못 올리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소득층은 뭐 거의 무료로 플랜을 받을 수가 있었는데 앞으로 그게 없어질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의 연소득이 1년에 6만 2천 불 이상 되는 사람들, 뭐 이 사람들은 이제 더 낼 것으로 보여주고 있는데 6만 2천 불까지다. 그러면 기존에는 월 440불 정도만 내면 됐었는데 앞으로는 이제 680불에서부터 740불 이상 낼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4인 가족의 기준으로 12만 8천 불 이하로 버는 분들은 월 1,000불 이하로 보험이 가능했었는데 월 1,500불 이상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제 의료 보험비도 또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Urban Institute의 기준에 따르면 연간 보험료는 최소 2,900불 이상 인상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 오바마 케어, 뭐 캘리포니아 같은 데는 이제 Covered California라고 얘기를 하죠. 오바마 케어를 드시는 분들은 이게 한 3,000불 정도 더 추가로 생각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직장을 안 다니시고 이제 본인이 프리랜서로 일을 하거나 혹은 뭐 자영업으로 일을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이제 보험료 부담이 훨씬 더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뭐냐면 실버 로딩 방식이 이제 폐지될 것으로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제 돈을 별로 못 버는 사람들한테는 cost sharing reduction이라는 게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말로 하면 비용 분담 경감 혜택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비용을 정부가 보험사한테 지급을 해야 되는데 트럼프 행정부가 이를 중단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들이 이제 뭐 손해를 보게 생겼으니까 돈을 올리기 위해서 실버 플랜의 보험료를 갖다가 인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또 정부 보조금도 또 다시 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은 이제 브론즈 플랜은 뭐 저가, 뭐 진짜 돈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쓸 수가 있는데 골드 플랜이 실버 플랜이랑 가격이 비슷한 일이 생겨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격이 비슷하게 생기니까 이제 골드가 뭐 똑같으면 다 골드 들지 누가 실버 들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적으로 공화당의 세법은 이 실버 로딩을 갖다가 법적으로 금지하려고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브론즈 그다음에 골드 플랜의 가격도 더 올릴 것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꾸 이 Affordable Care Act에 들 수 있는 사람들을 까다롭게 굴기 때문에 젊고 건강한 사람들이 이 보험을 안 들려고 하는 게 문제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건강보험 가입자한테 복잡한 서류를 요구하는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소득 증명을 뭐 추가로 내놔라. 건강 상태 같은 걸 갖다가 미리 검진을 해 봐야 된다. 뭐 이래갖고 젊고 건강한 사람들은 아, 뭐 굳이 내가 병원 갈 일도 별로 없는데 뭐 이걸 매달 몇백 불씩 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안 드는 경우도 생긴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Affordable Care Act를 갖다가 안 들면 페널티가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뭐 캘리포니아 떠난 지 이제 한 거의 5년 가까이 되니까 뭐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네바다 같은 경우에는 Affordable Care Act를 갖다가 안 들어도 페널티를 안 뭅니다. 그러니까 네바다 같은 경우에는 젊은 사람들이 내가 뭐 병원 얼마나 간다고 굳이 한 달에 몇백 불씩 내? 예, 이런 생각하고 안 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냐? Affordable Care Act를 드는 사람들이 다 나이 드신 분들, 그러니까 좀 몸이 안 좋은 분들이 더 많이 들게 된다는 거죠. 젊은 사람도 들어갔고 돈은 내는데 안 다니는 사람들이 있고 뭐 그래야지 이게 어느 정도 밸런스가 맞는데 아픈 사람들, 그러니까 연세 드신 분들 이런 분들이 거의 다 Affordable Care Act를 든다. 그러면 평균 의료 비용이 급등을 하겠죠. 그래서 보험사들은 또 전체적으로 보험료를 올릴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미국 내 주요 보험사들이 2026년부터 예상보다 높은 보험료, 그러니까 한 10%부터 한 20% 정도를 더 인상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뭐 3,000불 정도 아니라 4,000불, 예, 이렇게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 가지 피해를 많이 볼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혼자서 일하는 분들 혹은 프리랜서, 뭐 어느 회사에 소속되지 않아서 보험이 없는 분들, 이 보조금 종료로 인해서 연간 최소 2,000불에서부터 4,000불 이상 보험료를 더 내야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직장 보험이 없는 중산층 가정인 경우에는 자녀 포함한 가족 플랜에서 연간 한 5,000불 이상도 추가 부담될 가능성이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50대 이상 넘어가는 사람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젊은 사람들이 지금 자꾸 탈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험료가 더 올라가면 더 탈퇴하겠죠. 지금 400불도 부담스러운데 갑자기 600불 내라. 그러면 에이, 안 들고 마라. 예, 이렇게 생각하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아픈 분들만 보험에 남기 때문에 그래도 또 보험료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50대 이상인 분들도 전체 보험료가 올라가기 때문에 또 부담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보험을 갖다가 이제 갱신하기 전에 이 보조금 종료가 뭐 어디까지 되는지 이거 갖다가 미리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고요. HSA 구좌, 그러니까 Health Saving Account 구좌를 만들어 놓으신 게 좋습니다. 이게 세금 혜택도 받을 수 있고 의료비 절약도 할 수가 있습니다. HSA 계좌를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오늘 뒤에 부분은 HSA 계좌가 뭔지 여기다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자녀나 혹은 또 배우자 뭐 이런 사람들이 건강보험을 갖다가 가족 건강보험을 같이 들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또 알아보면 좋습니다. 뭐 저도 이제 우리 아이가 이제 은행에 일하니까 이제 부모 보험까지 같이 해주면 좀 좋은데 사실 또 이제 같이 살고 있지는 않으니까 이게 또 불가능한 이런 상황도 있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자녀가 뭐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얼마 돈을 더 내면 부모도 같이 보험에 들 수 있다. 그러면 뭐 회사에서 많이 서포트 해주니까 이런 경우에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또 주별로 메디케이드 자격 조건이 또 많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메디케이드 같은 경우도 내가 받을 수 있는지 혹은 불가능한지 이런 것들도 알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험 상담사 혹은 브로커, 이런 분들과 미리미리 좀 상의를 하셔갖고 올해 지나기 전에 지금 뭐 한 9월달 이전부터 미리미리 알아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미국은 이놈의 의료비 때문에 참 죽을 맛이에요. 진짜 죽을 맛입니다. 근데 한국의 의료가 또 다 만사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지금 한국에 나와 있어서 한국의 의료도 보고 또 미국의 의료도 보는데 확실히 그냥 내 돈 내고 수술해도 한국이 미국에 비하면 무지막지하게 쌉니다. 어떤 분들은 뭐 한국에서도 수술비 뭐 1,000만 원 나왔어요, 2천만 원 나왔어요. 근데 그런 거 미국에서는 몇십만 불씩 나오는 수술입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비싸다고 얘기하신 분들은 미국에서 병원을 한 번도 안 가보신 분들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저는 뭐 1,000만 원, 2천만 원 그런다 그러면 야 진짜 thank you하고 수술 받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미국은 진짜 뭐 의료보험비가 너무나 비싸죠. 뭐 저희 이모 같은 경우에 미국 오셨다가 백화점에서 아 어지라고 쓰러졌다가 앰뷸런스 타고 병원 갔다가 하루 있다가 딱 나왔는데 병원비가 5만 불 이상 나왔습니다. 자, 그런 나라기 때문에 사실 미국은 의료보험비도 비싸고 병원비도 비쌉니다. 그래서 의료보험이 없으면 병원에 가면 낭패를 보죠. 파산하는 게 쉽습니다. 멀쩡한 사람이 파산하는 이유 중에 꽤 많은 이유가 갑자기 예기치 못한 병원 입원 때문에 파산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이제 의료보험이 필요한데 지금 말한 것처럼 Affordable Care Act, 오바마 케어라고 이제 오바마 행정부 때 만들었던 거죠. 한국은 모든 사람이 의무적으로 다 보험을 들여야 됩니다. 국민건강보험, 건보료라고 하죠. 건보료, 건강보험료, 국민건강보험을 의무적으로 한국은 들어야 되는데 그 비용이 미국에 비하면 적죠.
그러니까 온 국민이 들을 수가 있는데 또 한국도 웃긴 게 뭐냐면 이 상한선이 꽤 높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6, 700만 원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돈을 한 달에 뭐 몇 억씩 버는 사람들은 6, 700만 원씩 내야 돼요, 보험료를. 그러니까 그건 미국 빼면 훨씬 더 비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런 다음에 이제 돈을 못 버는 분들은 이제 한 달에 이제 한 10만 원, 예, 12만 원 이 정도 선에서 뭐 그다음에 직장을 다녀도 보통 한 달에 2, 30만 원 선에서 건강보험료를 다 대줍니다. 게다가 한국은 예방의학이 좋아요. 그래서 건강검진 같은 거 이런 같은 것도 되게 받기 쉽고, 근데 뭐 물론 미국도 건강검진을 해주지만 미국은 받다가 지치잖아요. 그래서 한국은 그냥 당일치기로 다 되는 게 많기 때문에 한국이 그냥 일반적인 병원의 문턱은 미국보다 훨씬 낮아요. 그렇지만 진짜 큰 병이 났을 때 이 큰 병을 고칠 수 있는 병원은 제한적이고 인구는 많기 때문에 그럴 때는 솔직히 또 한국에서 좋은 의사 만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미국과 한국의 이 의료의 장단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한국의 의술이 좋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미국은 3억이 넘는 사람들을 상대로 이 의술을 갖다 개발시키고 또 신약도 미국에서 많이 개발을 하잖아요. 그래서 진짜 한국에서 못 고치는 병들을 또 미국에서 고치는 경우도 아직까지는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의료 수준이 낮은 건 절대 아닙니다. 근데 민간인들이 병원 가는데 되게 문턱이 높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제 Affordable Care Act를 당시에 오바마 대통령이 다른 나라처럼 이제 미국도 보험이 없어서 파산하고 보험이 없어서 낭패를 보는 사람이 없도록 하겠다. 그래서 ACA, Affordable Care Act라는 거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 행정부 때 만들었기 때문에 일명 오바마 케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를 트럼프가 되게 싫어합니다. 예, 본인 이름이 안 붙었으니까 되게 싫어할 수가 밖에 없죠. 자, 근데 이제 이거는 게 이제 캘리포니아에서는 Covered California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느 주는 이걸 강제적으로 합니다. 만약 안 들으면 벌금을 내게 해요. 근데 또 어느 주는 그냥 안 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뭐 아까 말씀드렸듯이 캘리포니아, 네바다가 그 반대죠. 젊은 사람들은 별로 병원에 갈 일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안 내고 그냥 버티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뭐 한 달에 400불씩 낸다. 그럼 자동차 payment잖아요. 예, 솔직히 그게 뭐 작은 돈도 아니고 1년에 5,000불씩 뭐 병원에 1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는데 5,000불씩 낸다. 이것도 솔직히 젊은 사람 입장에서는 아, 이거 굳이 들어야 되나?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겠죠. 한국처럼 강제적으로 들어라 뭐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솔직히 이제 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미국엔 뭐가 있냐면 Health Saving Account라는 게 있습니다. HSA라는 게 있는데 이게 이제 뭐가 좋냐면 여러분 IRA는 많이 아시죠? 예, IRA는 은퇴를 위해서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건데 기본적으로 Traditional IRA가 있고 Roth IRA가 있습니다. 이 IRA는 이제 그 두 가지가 다른 건 뭐냐면 Traditional IRA는 이 여러분이 이제 돈을 집어넣고 나중에 돈을 찾을 때 세금을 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이제 Roth IRA 같은 경우는 이제 세금을 다 낸 돈 갖고 집어넣고 나중에 찾을 때도 세금을 안 냅니다.
그러니까 traditional IRA는 돈을 집어넣으면 세금 공제를 받아요. 여러분이 1년에 6만 불을 벌었다. 근데 5천 불을 IRA에다 집어넣었다. 그러면 6만 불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되는 겁니다. 그 대신 돈을 찾을 때 세금을 또 내야 되는 겁니다. 자, 이거랑 되게 비슷한 건데 이거는 건강에 관련된 거, 그러니까 의료비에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이제 IRA에다가 뭐 납입할 수 있는 돈이 뭐 한계가 있죠. 나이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자, 그런데 Health Saving Account HSA라는 건 뭐냐면 이게 Traditional IRA하고 비슷해요. 이 돈을 집어넣을 때 tax deductible이 됩니다. 그러니까 1년에 이제 4,000불을 집어넣잖아요. 여러분이 6만 4천 불 벌었으면 6만 불에 대해서만 세금을 내면 됩니다. 그리고 4천 불을 여기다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집어넣으면 IRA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뮤추얼 펀드를 살 수도 있고 미국의 국채를 살 수도 있고 또 개별 주식을 살 수도 있고요. 뭐 ETF를 살 수도 있고 여러 다양한 걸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Roth IRA가 나왔을 때 이게 좀 혁신적이었던 게 뭐냐면 이 돈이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불을 수가 있잖아요. 불을 수가 있는데 당장 눈앞에 세금 내는 걸 좀 줄이기 위해서 traditional IRA를 하는 것보다 만약에 여러분이 세금을 다 내고 난 돈으로 이렇게 투자하는 Roth IRA를 하면 나중에 돈을 찾을 때 만약에 돈이 몇 배로 불어 있다. 그럼 세금 혜택을 어마어마하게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차이가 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자, 요거는 다른 게 뭐냐? IRA는 이제 은퇴 자금이잖아요. 이제 개인 은퇴 구좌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은퇴를 할 때 이 돈을 쓰는데 미리 뽑았으면 20% 페널티가 붙습니다. 근데 이것도 똑같아요. 요것도 여러분이 65세 이전에 미리 뽑았으면 페널티가 붙습니다. 그렇지만 병원비로 사용하면 페널티가 안 붙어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요게 아주 요즘처럼 병원비가 비싸고 이 보험료가 자꾸 올라갈 때 다른 방법을 갖다가 해볼 수 있는 아이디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보험료라는 거는 한 달에 아, 보험료가 1,000불 너무 비싸요. 예, deductible을 올리면 보험료 내려갑니다. 당연하죠. 예, 한 번 병원 갈 때마다 내는 돈을 갖다가 많이 낸 대신에 그 대신 보험료 내려가죠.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deductible이 1,000불인 자동차하고 5,000불인 자동차하고 보험료가 확 차이가 나죠. 똑같습니다. 자, 왜냐하면 deductible이 예를 들어서 2,000불이다. 그러면 2,000불 이하일 경우는 병원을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2,000불 이상일 경우 예, 이 정도만 병원 오고 2,000불을 본인이 내잖아요. 부담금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보험료를 낮춰주는 건데 이 건강보험 중에서 High Deductible Health Plan이라는 게 있습니다. 줄여서 흔히들 HDHP라고 얘기합니다. HDHP, High Deductible Health Plan. 그러니까 보험료인데 deductible이 높은 보험료를 들었을 때, 이런 높은 보험을 들었을 때 여러분이 이 deductible을 낼 때 이 deductible을 HSA 구좌에서 빼서 쓸 수가 있다는 겁니다. 2025년도 기준으로는 개인은 1650불 이상의 deductible, 근데 가족은 3300불 이상의 deductible. 이 경우에는 이 HSA에 있는 돈을 갖다가 꺼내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HSA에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메디케어 가입한 분들, 그러니까 65세 넘어서 메디케어 가입하신 분들은 이제 HSA를 갖다가 이제 가입을 못 합니다. 그리고 다른 건강 플랜에 중복 가입했을 때도 이게 불가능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2025년 HSA에 불입 한도는 어떻게 되냐? 개인이 집어넣으면 연간 4,300불까지 집어넣을 수 있고 가족 플랜으로는 8,550불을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55세 이상이 돼갖고 늦은 나이에 좀 시작해갖고 catch up을 하기 위해서 1,000불을 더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연간 1,000불을 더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 개인이 하면 5,300불이 되는 거고요. 예, 가족 플랜이 하면 9,550불까지 더 들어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HSA는 어디서 들 수가 있나요? 뭐 여러분이 이제 만약에 뭐 회사 같은 데 다녀서 high deductible 보험이 있다. 근데 그 deductible을 HSA에서 빼서 쓰고 싶다. 그러면 일하는 보험회사에서 연계를 시켜줄 수가 있지만 스스로 이제 은행이나 뭐 브로커 같은 데, 그러니까 은행 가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이런 보험 같은 거 아시는 브로커한테 물어보시면 이 HSA를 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도움을 주실 겁니다. 그냥 피델리티 같은 데라든가 아니면 뭐 뱅크 오브 아메리카 뭐 이런 은행 같은 데 가서도 본인이 직접 들 수가 있습니다. HSA는 어떤 때 쓸 수가 있냐? 우선 병원비, 예, 병원비 deductible, 수술비, 처방약, 예, 이런 데 deductible이 너무 많다. 그러면 이걸 쓸 수가 있고요. 치과 치료비나 안과 비용 이런 데 쓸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뭐 LA 같은 데나 뭐 뉴욕, 뉴저지 같은 데는 이제 한의학 뭐 이런 데도 많이 있죠. 예, 이런 데 물리치료, 심리상담. 그다음에 나중에 노인 요양 비용도 일정 조건 하에서는 지원이 가능합니다. 일부 건강 보조식품이나 뭐 여러 가지 필요한 약품들, 그다음에 메디케어 보험료, 그러니까 65세가 되면 이제 메디케어 이제 요즘 같으면 이제 189불이었나 185불이었나 헷갈립니다. 예, 이걸 매달 내야 되죠. 예, 최소 그만큼 내야 되는데 여기서도 일부 가능합니다. 만약에 나는 건강해갖고 이렇게 돈을 불어넣는데 계속 뭐 이제 1년에 이제 뭐 한 4,000불씩 집어넣었다. 그러면 뭐 거의 1년에 이제 5,000불 정도 되잖아요. 이제 나이 50부터 60까지 쭉 돈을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한 5만 불 정도가 들어와 있겠죠. 게다가 또 거기서 뮤추얼 펀드니 혹은 주식 같은 거 잘해갖고 돈이 많이 불었어요. 한 7만 불, 8만 불이 돼요. 근데 그 돈을 65세 이전에 뺐으면요, 20% 페널티가 붙고요. 또한 뺀 금액에 대해서 소득세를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손해가 막심합니다. 예. 그런데 65세가 넘을 때까지 이 돈을 뺐을 일이 없었다. 그러면 이제 20% 페널티는 없어집니다. 그리고 돈을 뺐을 때 이 세금만 내면 됩니다. 이 세금 많이 내잖아요. 예, 근데 뭐 그때 당시에 뭐 65세 돼갖고 한 10만 불이 쌓여 있다. 근데 10만 불 한꺼번에 꺼내서 뭐에다 쓰시게요? 항상 그런 질문 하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거는 본인이 겪어보지 않으셔서 그런 질문이 나오는 거예요. IRA도 마찬가지고 뭐 IRA 50만 불이 쌓여있든 100만 불이 쌓여있든 그 돈 한꺼번에 꺼낼 이유가 없잖아요, 솔직히.
갑자기 꺼내서 그 돈을 갖다가 오늘 하루 다 쓸 것도 아닌데 그 많은 세금 내면서 왜 꺼냈습니까? 남은 돈은 앉아서 야금야금 계속 어떤 투자에 대해서 이득이 붙을 텐데 굳이 꺼냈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필요한 만큼 꺼냈으시면 거기에 대해서 세금을 내야 됩니다. Traditional IRA하고 되게 비슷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Traditional IRA랑 거의 비슷한데 Traditional IRA는 은퇴를 위해서 돈을 준비하는 것이고요. 그 전에 집을 사거나 뭐 아이들의 학자금을 위해서 돈을 뽑는 경우에 특별한 경우에 20%의 페널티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HSA는 이 IRA랑 되게 비슷해요. 특히 Traditional IRA하고 비슷합니다. 세금 공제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나중에 찾을 때 세금 내는 것도 마찬가지고 65세 이전에 돈을 뽑으면 20% 페널티 붙는 것도 똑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그 전에 돈을 쓴다 그러면 여러분이 병원 deductible을 위해서 쓸 때는 이게 필요하게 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왜 제가 HSA를 갖다가 설명을 드리냐? 이게 어떤 경우가 좋냐? 여러분이 이제 보험료가 너무 부담돼요. 뭐 오바마 케어를 하든 뭐 하든 간에 너무 부담돼요. 그래서 한 달에 막 보험료 1,000불, 2,000불, 아, 이거 이렇게 못 내겠다. 그럼 deductible이 높은 건강보험을 들으시라는 거예요. 그 대신 그 deductible을 내는 게 또 부담스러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HSA를 들어오시면 만약에 병원 가면 이게 좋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이 연세가 드셔갖고 난 병원을 자주 가야 돼. 그러면 이건 안 좋아. 왜냐면 deductible은 계속, 그건 어차피 내 돈이잖아요. HSA에는 내 돈인데 deductible 계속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안 좋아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건강해, 병원에 갈 일이 지금 별로 없어. 뭐 1년에 한 번 가기도 힘들어. 몇 년에 한 번 갈까 말까 하는데 불안하니까 보험은 들여야 돼. 근데 보험료를 1,000불씩 내기는 너무 돈이 아까워. 그래서 500불짜리 보험료를 갖다가 바꾸려고 하는데 500불짜리는 deductible이 높아. 그러니까 또 불안해. 만약에 병원 가면 내가 2,000불, 3,000불씩 내야 되는데, 예, 그럴 때 HSA가 갖고 있잖아요. 예, 그럼 병원을 안 가면 그 돈은 고스란히 갖고 있다가 65세 되시면 찾아서 쓰시는 거예요. 그 전에 만약에 무슨 일이 있어서 병원에 갔다 그러면 HSA가 deductible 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직장에서 이제 의료보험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걸 고려해 보셔야 됩니다. 본인이 직접 HDHP, High Deductible Health Plan입니다. Deductible이 높은 의료보험을 드시고 HSA를 가입하는 게 좋다. 왜? 당장 돈이 안 들어가고요. 병원을 많이 안 간다. 그러면 나중에 HSA에 있는 돈이 여러분 은퇴하고 나서 찾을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좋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세금을 많이 내신 분들도 HSA나 뭐 Traditional IRA, 예, 이런 걸 많이 드시는 이유가 세금을 너무 많이 부담하니까 이렇게 내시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이런 경우도 이제 필요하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의료비로 사용할 HSA 자금을 미국에서 비과세로 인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 한국에 나와 사실 거를 생각하신 분들 있죠. 역이민 요즘에 이 분들도요, 한국 내 의료비 일부도 인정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의료비로 지출했다는 것만 이 입증이 되잖아요. 그러면 미국의 HSA account가 있어요. 아직 65세가 안 됐습니다. 저같이 55살이에요. 근데 한국에서 갑자기 병원을 가야 되는데 병원비가 뭐 1,000만 원이 나왔어요. 좀 수술을 하나. 그러면 이제 1,000만 원 다 커버될 수도 있을지도 모르고 뭐 안 될 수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예, 이거는 HSA 에이전트한테 자세하게 좀 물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케이스가 좀 다르니까 입증하는 것도 그렇고, 그렇지만 한국 내 혹은 다른 나라에서 의료비도 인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보험료, 예, 그리고 보험료를 낮추기 위해서 high deductible health plan 드시고 HSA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특히 이렇게 이제 올해까지만 하고 오바마 케어가 가격이 올라간다. 야, 그러면 이제 내년도부터 이제 깝깝하죠. 이제 오바마 케어도 이제 부담을 주는 이런 형상이 되는데, 나는 병원을 그렇게 많이 안 가는데 이 오바마 케어 이거 안 그래도 요즘에 물가 올라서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지금 1년에 5,000불씩 더 내야 돼. 예, 이런 생각이 들 때 보험을 high deductible로 바꿔버리고 HSA로 가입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HSA에 대해서 별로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자꾸 이런 방송을 만들면서 저도 공부가 되는 거예요. 아, HSA 나도 이거를 좀 가입을 해볼까? 꼭 IRA, 그러니까 은퇴 요것만 생각했는데 HSA로 지금 장기 요양도 될 수 있고 이 돈을 한국에서 병원 갈 때도 쓸 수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도 예를 들어서 뭐 국민건강보험이 있다 하더라도 한국에 deductible을 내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 또 그 몇백만 원이 될 수도 있죠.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면 HSA를 들어서 한국에 있는 이 병원비도 커버가 될 수 있다. 저도 좀 더 알아봐야 되겠지만 그러면 이걸 한번 들어볼까? 그리고 어차피 65세 되면 다 찾을 돈이기 때문에 이거 나쁘지 않겠다. 예, 이런 생각을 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안 아프고 건강하면 훌륭한 미래를 위한 투자 수단이 될 수도 있고요. Traditional IRA처럼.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이 아팠다. 예, 그러면 이거야말로 진짜 보험이 되는 거죠. 예. 과도한 deductible에 대한 부담도 없고 그 다음에 평상시에 보험료도 굳이 비싼 보험을 안 들고 deductible이 높은 대신에 보험료를 좀 싸게 들어서 경제적 부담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SHA와 HDHP, High Deductible Health Plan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자, 늘 말씀드리지만 예, 오늘 제가 말씀드린 거 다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예, 몇 번 보시다 보면 그냥 대충 이해하시고요. 이런 걸 알고 계셔야지 여러분이 보험하시는 에이전트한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얘기를 안 하면 권해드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솔직히 이 사람들은 이런 거 권하는 것보다 그냥 일반 보험이나 생명보험 파는 게 더 짭짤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혜택은 여러분께 미리 말씀 안 드릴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여러분이 얘기를 하면 알아봐 줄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아는 것이 힘이고 곧 아는 것이 돈을 절약하는 길이다. 그리고 또 많이 알아야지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항상 여러분께 뭘 알려드리려고 우리 형님, 누님, 아버님, 어머님들을 위해서 제가 뭘 알아보고 공부를 하면서 저도 똑똑해집니다. 저도 제 은퇴 준비가 됩니다. 저보다 연배가 비슷하거나 저보다 혹시 젊으신 분들, 예, 제가 느낀 바 똑같이 느끼세요. 빨리빨리 하루라도 준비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내용도 좋았으면 아시죠? 예, 항상 좋아요부터 누르고 보십니다. 예, 좋아요부터 많이 눌러줘야지 많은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요. 여러분의 댓글은 진짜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드는데 너무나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댓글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독 안 하신 분들 꼭 구독해 주시고요. 예, 구독하셨는데 누르면 구독 취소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많은 분들한테 구독하라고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예, 그래서 구독자가 많아야지 제가 한국에서 많은 분들 만나갖고, 예, 어떤 이제 역이민자들이나 한국에 오신 분들, 예, 이런 분들한테 제가 어떤 이들을 위한 혜택 같은 거를 한국 정부에다 부탁할 때 좀 더 힘이 실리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이 도와주신 만큼 저도 여러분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파이팅!